안녕하세요, 에스버프입니다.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이 회차 이번 주중회차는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난 오십일 회차는 좀 강팀들이 다 발목을 잡히면서 이 A매치 휴식기 이후에 이변이 속출하면서 이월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주말 리그에서 흔들렸던 이런 강팀들이 챔스에서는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도 궁금하고요. 뭐 김민재 선수의 나폴리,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도 이번 주중 연-, 원정 경기들을 가지고 있죠. 이 경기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마르세유와 스포르팅의 경기인데요. 마르세유는 리그와 챔스에서 좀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리그에서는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데 챔스에서는 이 토트넘과 프랑크푸르트에게 패하면서 이 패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르세유는 리그에서는 최저 실점을 기록하면서 이 확실한 백 쓰리를 기반한 수비력으로 아주 단단한 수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반대로 스포르팅은 리그에서는 좀 고전하고 있는데 챔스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 승으로 조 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 이 과정에서 이 상대적으로 강팀으로 평가받는 토트넘을 잡아내고 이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스포르팅의 감독 아모림이죠. 하지만 이 스포르팅에 어떻게 보면 큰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울버햄튼 감독 이 라지가 경질되고 후임 감독으로 이 아모림 감독을 선임한다는 뉴스가 현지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마르세유와의 이 원정 경기까지는 이적이 쉬워 보이진 않지만 팀 내부에 이 흔들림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죠. 이 경기는 마르세유의 패배 또는 무승부를 예상하는데요. 이 스포르팅은 이전 챔스 경기에서도 공격적으로 아주 날카로운 장면들이 많았고 실제로 엑스지 이 기대골값보다 많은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득점을 하는 방법을 아는 이 스포르팅이 좀 더 유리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감독 이슈 그리고 원정 경기라는 부담감을 고려해 봤을 때, 음, 무승부 가능성도 존재해 보이네요. 이 마르세유의 무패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리버풀과 레인저스의 경기죠. 리버풀은 브라이튼의 트로사르에게 해트트릭을 당하면서 삼 대 삼 무승부를 겨우 거뒀죠. 리버풀은 공격 쪽에서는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가동하면서 이 주전들에게 휴식을 부여했지만 중원과 수비 라인에는 주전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브라이튼에게 무려 세 골이나 내주면서 무승부를 거둔 것은 너무 뼈아파 보이는 상황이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많은 중원 부상자들이 복귀하면서 베스트 일레븐을 꾸릴 수 있다는 점, 그나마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인저스는 리그에서 이인자다운 포스를 보여주고 있지만 거기까지가 전부인 것 같습니다. 음, 사 이 삼 이를 기반으로 측면에 좋은 선수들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고 그런 전술에 맞춰서 측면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하고 있죠. 어, 테버니어는 꾸준하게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으며 좌측의 켄트와 우측의 마톤토가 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을 통해서 상대 수비를 끌어내면서 공간을 만들거나 직접 마무리를 하는 등 위협적인 장면을 꾸준히 연출하며 공격에 기여를 하고 있죠. 이 경기는 리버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뭐 아무리 안 좋은 상황의 리버풀이라도 레인저스는 그들보다 강한 상대한테 꾸준하게 크게 패하는 모습을 보여왔던 만큼 뚜렷한 실력 차이를 보여줬었죠. 리버풀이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해도 이 레인저스의 공격수들이 리버풀의 수비수를 뚫어내기에는 힘들어 보이는 경기죠. 리버풀의 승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아약스와 이 김민재 선수의 나폴리죠. 아약스는 알크마르에게 육 연승을 저지당한 여파가 고어헤드전에서도 나타나면서 무승부를 거뒀죠. A매치 기간 이후 휴식부여 차원에서 로테이션을 돌린 것이 어느 정도 독으로 돌아온 셈이 됐습니다. 아약스는 이번 시즌 주전으로 step up한 이 쿠두스와 베르바인, 그다음에 타디치 이 세 명의 엄청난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나폴리는 이번 시즌 누가 막을 수 있을지 예상하기 힘들 정도로 완전한 팀이 됐습니다. 이 토리노를 상대로도 삼 대 일 스코어를 만들어냈죠. 베스트 일레븐이 그대로 가동됐고 특히 앙기사가 좋은 폼을 보여주며 멀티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공수 양면으로 엄청난 활약을 하면서 중원을 장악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번 경기는 아약스의 패배가 예상이 되죠. 이 나폴리는 이번 시즌 구멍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경기력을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약스는 물론 전반적으로 리그에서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지만 나폴리의 현재 폼을 막아설 수 있는 레벨은 아닌 것으로 보여지죠. 더불어 챔스에서는 단 한 골만 내준 이 나폴리의 수비력을 아약스의 공격력이 넘어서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이기도 하네요. 아약스의 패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포르투와 레버쿠젠의 경기죠. 포르투는 이 패로 챔피언스리그 B조 최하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 클럽 브뤼헤에게 사 대 영으로 대패를 당했는데 이적 시장의 후방 지원 보강을 하지 못한 이런 부작용이 이제 드러나고 있죠. 특히 이 비타냐가 이탈한 미드필더진에서의 창의성 부재가 발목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챔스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 중인 레버쿠젠은 아틀레티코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리그에서는 최근 뮌헨에게 사 대 영으로 대패를 당하며 강등권 십구 위에 위치해 있죠. 이 팀의 핵심, 이 핵심 자원인 비르츠의 부상 공백을 전혀 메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선이 침묵하면서 지난 시즌 득점 이 위 시크의 득점력도 굉장히 저조해진 상황입니다. 두 팀 모두 현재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포르투는 후방이 불안하고 레버쿠젠은 공격의 짜임새가 떨어지고 있죠. 이런 상황을 고려해보면 서로 무승부 가능성도 굉장히 커 보이긴 하지만 포르투가 홈에서는 리그에서 전승을 달리고 있는 만큼 레버쿠젠의 부진한 공격력을 막아내면서 챔스의 첫 승을 챙길 가능성도 보여지네요. 포르투의 승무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클럽 브뤼헤와 에이티 마드리드인데요. 브뤼헤는 이 승을 거두며 챔피언스리그 B조 선두에 위치해 있죠. 이번 시즌 홈에서는 패배가 없습니다. 스탕다르 리에주를 상대로 원정에서 삼 대 영 대패를 당하긴 했으나 A매치 기간 후 메헬렌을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도 반전시키는 데 성공했죠. 에이티마드는 세비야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동안 센터백으로 뛰었던 비첼이 본래 포지션인 미드필더로 복귀하면서 이 마르코스 요렌테, 코케 등 이 공격에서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부상에서 복귀한 히메네즈와 사비치는 동시에 출전한 경기에서 최근 열한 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줬죠. 다만 경기력이 굉장히 좋았음에도 이 골 결정력에서 좀 아쉬움을 보인 점이 있었죠. 브뤼헤가 홈 무패 기록과 챔스에서 보여주고 있는 폼을 고려해보면 전력 차이가 나긴 해도 무승부 가능성도 꽤나 커 보이는 경기입니다. 에이티마드의 골 결정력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무승부 경기가 되겠지만 부상자가 복귀하면서 경기력이 올라온 에이티마드가 골 결정력까지 회복을 한다면 브뤼헤의 홈 무패 기록이 깨질 경기가 될 그럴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클럽 브뤼헤의 무패 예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인테르와 바르셀로나의 경기입니다. A매치 기간 이후 열린 인테르는 로마와의 경기에서 일 대 이로 홈에서 패하고 말았죠. 이렇게 인테르는 최근 리그 이 연패를 겪으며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 팀 중원의 핵심 중의 핵심, 이 브로조비치가 A매치 기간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면서 인테르에게 더욱더 어려운 상황이 연출되고 있죠. 더불어 자신들과 비슷한 전력의 상대를 만났을 때 모든 경기를 다 패하고 있는 올 시즌의 인테르입니다. 바르샤는 A매치 기간 후 열린 마요르카 원정에서 어렵게 일 대 영 승리를 가져갔죠. 이번 A매치 기간에 아라우호가 부상으로 장기간 이탈이 유력하고 쿤데 역시 A매치 기간 부상을 당하면서 수비진에 비상이 걸렸지만 이 전반적으로 로테이션을 가동하면서 주전 선수들에게 적절한 휴식을 부여한 이 사비 감독이죠. 이번 경기에서 인테르의 홈일지라도 바르셀로나의 승리가 굉장히 유력해 보입니다. A매치 기간 이후 벌어진 경기에서 인테르는 로테이션을 가동하기 힘든 상대들을 만났고 결국 패배까지 갔죠. 반면 바르셀로나는 부상으로 이탈자가 많긴 하지만 적절한 로테이션으로 체력적으로 우위를 거둘 것으로 예상이, 예상이 됩니다. 더불어 바르셀로나는 이번 시즌 리그와 챔스 포함해서 단 네 골밖에 안 내주고 있, 는데 브로조비치가 빠진 인테르의 중원이 바르샤의 중원을 상대로 우위를 거둘 것이라는 생각도 들지 않네요. 인테르의 패 예상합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프랑크푸르트와 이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이죠. 프랑크푸르트는 A매치 휴식기 이후에 리그 내 일 위 팀 우니온 베를린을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 경기에서 최전방 공격수 무아니가 육십팔 분에 퇴장을 당하면서 위기가 있긴 했지만 전반 기록한 골들을 지켜내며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죠. 반대로 토트넘은 리그 일 위 아스널을 상대로 삼 대 일 더비전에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이 토트넘 육십이 분에 에메르송 로얄이 퇴장을 당했고 이로 인해서 물론 지고 있긴 하지만 팀이 전체적으로 무너지며 프랑크푸르트와 다르게 분위기가 다운된 상황입니다. 토트넘의 감독 콘테가 유럽 대항전에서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프랑크푸르트 원정 경기를 다녀와야 된다는 점을 고려해봤을 때 이 경기를 토트넘이 가져오긴 좀 힘들어 보입니다. 하지만 전력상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 토트넘이 원정 경기인 만큼 상대를 막아내기 위해서 내려앉아 수비를 잘한다면 무승부 가능성도 있는 그런 경기로 보여지네요. 이 경기 프랑크푸르트의 승무 예상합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잘츠부르크와 자그레브의 경기죠. 잘츠부르크는 홈에서 잘츠부르크와 자그레브가 맞붙게 되는데 두 팀 모두 리그에서 일 위 팀인 팀들이에요. 자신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잘츠부르크의 경우에는 이 오카포와 세슈코 라인이 굉장히 핵심 라인입니다. 지난 챔피언스리그 첼시와의 경기에서도 점유율이 삼 대 칠로 밀리는 상황 속에서 오카포의 득점으로 무승부를 만들어냈죠. 세슈코 역시 네이션스리그 조별리그에서 노르웨이를 상대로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면서 폼이 매섭게 올라온 상태입니다. 디나모 자그레브의 경우 리그에서는 이 위와 승점 십일 점 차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지만 챔피언스리그 지난 에이씨 밀란과의 경기에서는 삼 대 일 완패를 당했죠. 그렇게 이번 경기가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허나 강한 공격을 리그에서는 경험하지 못하는 만큼 유럽 무대에서 수비 불안을 자주 노출하는 가능성이 높죠.
잘츠부르크의 승리 또는 무승부가 예상이 되는데요. 자그레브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곤 있지만 유럽 무대에서는 수비가 다소 불안한 반면 잘츠부르크의 오카포, 세슈코 이 득점 라인은 매우 매섭습니다. 또한 이번에는 잘츠부르크의 홈인 만큼 잘츠부르크가 강한 압박을 걸고 들어올 테고 자그레브 수비진이 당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이 자그레브도 역습이 굉장히 매서운 만큼 무승부 가능성도 염두를 해둬야 할 그런 경기입니다. 잘츠부르크의 승무 예상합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라이프치히와 셀틱의 경기입니다. 라이프치히는 레알 마드리드, 그 다음 묀헨글라드바흐에게 연패를 당하며 이어가던 좋지 못한 흐름은 지난 주말 보훔을 사 대 영으로 대파하면서 끊어냈습니다. 베르너와 은쿤쿠의 멀티골에 힘입어서 홈에서 보훔을 완전히 압도하며 대승을 거뒀죠. 이 두 선수의 폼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동안 보여줬던 수비 불안도 나타나지 않았고 보훔의 뒷공간을 시종일관 잘 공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번 시즌 워낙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는 라이프치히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갑자기 무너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라이머, 올모, 클로스터만이라는 주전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해 있는 것도 라이프치히에게는 굉장히 악재죠. 셀틱은 현재 스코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칠 승 일 패로 선두를 달리고 있죠. 일곱 골로 리그 득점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이 일번 공격수 후루하시 쿄코, 이 선수가 이 비셀고베 출신이죠. 네 골 오 도움을 기록 중인 포르투갈의 윙어 조타의 폼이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셀틱은 리그 내에선 항상 높은 점유율로 상대를 압도하지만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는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가 쉽지가 않죠. 챔피언스리그에서 레알 마드리드에게는 완패했고 샤크타르 원정에서는 무승부를 거뒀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라이프치히의 승리 또는 패배를 예상을 합니다. 이 객관적인 전력과 지난 주말 경기력적으로 본다면 라이프치히의 우세가 예상이 되는데 라이프치히 경기력 기복이 굉장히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한 경기를 잘 풀어내도 다음 경기 어이없이 무너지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던 라이프치히가 이번엔 어떤 모습으로 경기장에 나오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라이프치히의 승, 패 예상합니다. 열 번째 경기는 첼시와 에이씨밀란의 경기입니다. 첼시는 직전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이 사 이 삼 일 형태를 취하면서 투헬 감독이 사용하던 쓰리백과는 다르게 포백을 들고 나왔죠. 하베르츠와 스털링의 득점력 문제로 다소 고전하긴 했지만 오바메양이 골을 터뜨리며 살아났다는 점이 굉장히 고무적이었죠. 에이씨밀란의 경우 국가대항전 이후 엠폴리와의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이기면서 좋은 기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팀의 에이스인 레앙이 맨시티와의 이적 링크가 뜨기도 했지만 득점을 기록하면서 현재 경기력에 이상이 없고 팀 에이씨밀란 소속으로 잘 활약을 하고 있죠. 다만 이 칼라브리아와 살레마커스가 부상으로 인해서 조기 교체당한 터라 이 부분이 조금 우려되는 상황이죠. 이 경기는 첼시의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이 에이씨밀란의 경우 테오와 칼라브리아가 부상당하면서 양쪽 풀백 주전이 모두 결장이 예상이 되죠. 그렇게 에이씨밀란의 측면 수비가 불안함이 다소 있는 상태이고 또 우측 오른쪽 윙어 이 살레마카스의 부상으로 교체 출전했던 이 라데 쿠르니치도 경기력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반면 첼시는 어느 정도 살아난 분위기이고 스쿼드 역시 캉테를 제외하고는 모든 주축 자원들이 출전이 가능한 상황이죠. 첼시의 승 예상합니다.
열한 번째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와 도네츠의 경기인데요. 레알 마드리드는 주말 리그 경기에서 오사수나와 일 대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탈했던 벤제마가 돌아왔지만 취소되긴 했어도 골망을 두 번이나 가르며 아직 골 감각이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기도 했죠. 후반 결정적인 페널티킥을 실축한 부분은 굉장히 아쉬운 모습이었죠. 경기 내내 오사수나를 밀어붙이긴 했지만 무언가 한 방이 터지지 않았던 레알입니다. 모드리치와 쿠르투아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이라 최상의 전력을 구축하지 못하기도 했죠. 샤크타르는 주말 리그 경기에서 육 대 일 대승을 거두며 리그 일 위의 위용을 보여줬죠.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일 승 일 무로 좋은 스타트입니다. 경기에서 주도권을 가져오지는 못하고 있으나 역습 한 방은 굉장히 날카롭다는 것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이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 가장 중요한 선수인 벤제마가 돌아왔고 비니시우스의 폼도 여전하죠. 게다가 호드리고, 추에마니 등 이런 신지급 선수들의 폼도 좋습니다. 쿠르투아 골키퍼가 빠진 후방의 불안함만 잘 통제할 수 있다면 변수가 굉장히 적은 그런 경기죠. 레알의 승 예상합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세비야와 도르트문트의 경기인데요. 세비야는 지난 에이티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도 무기력한 경기력으로 패하면서 분위기 반등에 또 실패를 했습니다. 공수 모두에서 보이는 문제점은 여전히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현재 시간 기준으로 로페테기 감독의 경질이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이 감독 경질은 시간 문제로 보여지는 상황이죠. 도르트문트는 지난 레비어 더비에서 승리한 것을 제외하면 최근 네 경기 모두 패배를 기록하면서 좋지 못한 분위기입니다. 모데스트가 아직까지 팀에 완전히 녹아들지 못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슐로터백과 줄레를 영입을 했지만 여전히 수비 불안이 해결되지 못했죠. 이 외에도 아쉬운 측면 자원들의 문제점 또한 존재하지만 한정된 스쿼드 자원으로 반등을 노리기엔 좀 어려운 버거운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는 세비야의 패배를 예상을 합니다. 양팀 모두 문제가 많지만 조금 더 심각해 보이는 세비야가 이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반등을 하기엔 어려워 보이네요. 이 세비야의 패 예상합니다. 열세 번째 경기 유벤투스와 하이파의 경기인데요. 유벤투스는 지난 볼로냐전에서 삼 대 영 대승 거두며 분위기를 약간이나마 반등시켰죠. 밀리크가 나올 때마다 득점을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세르비아 국가대표에서도 좋은 호흡을 보여줬던 이 코스티치와 블라호비치 듀오가 사이좋게 공격 포인트를 올렸죠. 하이파는 주중 챔피언스 리그를 치르는 일정 때문에 자국 리그에서도 약간의 어려움을 겪고 있죠. 현재 이스라엘 리그 이 위 팀인 하포엘 예루살렘과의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패배하였는데 그래도 마카비와의 경기에서는 다시 승리를 가져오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유벤투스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이 전력 차이도 굉장히 큰 편이고 분위기를 반등시킨 만큼 유벤투스 공격진의 활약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유벤투스의 승 예상합니다. 마지막 경기는 벤피카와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인데 벤피카는 챔스 H조에서 이 승을 기록했고 리그에서 전승을 기록하다가 비토리아에게 비기며 연승 행진이 잠시 끊겼죠. 하지만 베테랑 이 오타멘디와 신성 안토니오 실바의 수비진은 굉장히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에스지는 갈티에 감독 아래에서 모나코 원정을 제외하고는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원의 핵심인 이 베라티가 이 경기에 복귀가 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엄청난 힘이 될 것으로 보여지죠. 피에스지는 나스와의 경기에서는 일부 주전 선수들에게 휴식을 줬음에도 경-, 승리를 거두는 등 페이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피에스지가 특히 원정 경기에서 우세한 경기라고 보여준다는 점과 주전 선수들에 대한 체력 안배를 했다는 것을 고려하면 이 경기는 피에스지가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벤피카의 패 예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이 회차 최종픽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마르세유의 무패, 두 번째 경기 리버풀의 승, 세 번째 경기 아약스의 패, 네 번째 경기 포르투의 승무, 다섯 번째 경기는 클럽브뤼의 무패, 여섯 번째 경기 인테르의 패, 일곱 번째 경기 프랑크푸르트의 승무, 여덟 번째 경기 잘츠부르크의 승무, 아홉 번째 경기는 라이프치히의 승패, 열 번째 경기 첼시의 승, 열한 번째 경기 레알 마드리드의 승, 열두 번째 경기 세비야의